지역사회복지 실천의 과정입니다. 실천의 과정을 밑으로 정리를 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 우리가 이제 조사를 통해서 사실을 파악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사실을 파악한다. 자, 조사를 통해서 한다 했는데요. 대개 욕구조사를 많이 하죠. 욕구조사를 통해서 어떠한 것이 있는 것인지, 어떠한 욕구가 있고 어떠한 문제가 있는지 그것을 파악하게 됩니다. 동그라미 일 번이고요. 자, 사실을 파악해서 나오게 되면 계획 수립을 합니다. 자, 계획 수립을 하는데 계획 수립은 일반적인 계획을 짜게 되죠. 일반적 계획 수립을 하게 됩니다. 자, 일반적 계획 수립을 대개 육하 원칙에 의거해서 계획을 수립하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세 번째는 계획 실시의 촉진입니다. 계획 짠 것을 실시하기 위해서 촉진 활동을 하는데 첫 번째, 인식 보급을 해야 됩니다. 지역 주민에게 인식 보급을 하고, 그 다음에 홍보 활동을 하고, 홍보 활동을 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조직 내부에서는 네, 조정 활동, 업무 조정 활동이 있어야 되겠죠. 내부에서는 조정 활동이 필요하다. 자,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네 번째, 네 번째는 자원을 동원하고, 자원을 동원하고 활용하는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원을 동원하고 활용하는 단계를 실행 단계라고 말할 수 있어요. 실행 단계. 그 다음에 마지막 오 번. 오 번은 평가 단계가 되겠습니다. 자, 평가 단계는 효과성을 봐야 되겠죠. 효과성을 보고 그 다음에 수정 검토해야 되겠습니다. 수정 검토라고 쓰시면 됩니다. 자, 이러한 순서를 꼭 여러분들이 머릿속에서 인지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읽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사실 파악, 계획 수립, 계획 실시의 촉진, 자원 동원 및 활용, 평가가 되겠습니다. 자, 됐고요. 이 번 들어갑니다. 지역사회복지 문제 해결 과정입니다. 문제 발견 및 분석인데요. 문제 규정이 나옵니다. 욕구가 존재한다는 것만으로는 문제 해결을 위한 충분한 전제 조건이 될 수 없기 때문에 끊으세요. 문제 해결을 위한 방안을 수립하고 실천에 옮겨질 수 있도록 집약되고 분명하게 규정돼야 됩니다. 여기에서 집약이라는 단어가 있죠. 문제, 즉 욕구에 대한 집약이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문제 규정에 있고, 그 다음에 문제를 어떻게 규정하는가는 그 문제가 어떻게 다루어지냐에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의료 서비스가 부족하다 그러면 의료 서비스를 확충해야 될 것이고, 주민들의 보건에 대한 의식과 지식이 결여되어 있다 그러면 보건교육을 실시할 수 있을 겁니다. 따라서 문제를 잘 규정해야 된다는 소리를 이야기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사회 문제와 가치관입니다. 누가 주어진 문제를 문제로 보며, 끊으세요. 누가 그것을 문제로 보지 않는가에 대한 분석입니다. 어, 첫 번째 분석은 이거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사회의 어떠한 가치관과 제도가 문제를 파생시키며 존속시키고 있는가에 대한 분석입니다. 세 번째 별표. 특정 사회 문제에 대해서 사회의 지도계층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밑줄 쳐야 돼요. 지도계층이 어떻게 생각하는가, 왜 지도계층의 생각을 봐야 될까요? 네, 우선순위를 짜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하거든요. 그래서 우선순위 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지도계층이 문제의 심각도, 심각성을 생각하고 있다. 그러면 일 순위가 될 거, 되지 않겠습니까? 네 번째, 사회 문제에 대해서 끊어요. 사회사업가가 속해 있는 기관이나 단체가 갖고 있는 견해를 분석합니다. 사회 문제에 대해서 전문 분야, 전문 분야의 밑줄, 전문 분야가 갖는 견해와 가치에 대해서 분석을 하는 겁니다.